한입니다. 오늘은 구성 영상을 가지고 왔고요. 하나는 사천 원, 하나는 삼천 원짜리입니다. 그러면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. 먼저 사천 원짜리 구성입니다. 먼저 쿠폰이 한 장 들어갑니다. 포토티켓이 두 세트씩 들어갑니다. 제출처 엽서 한 세트, 제출처 엽서 두 세트, 제출처 엽서 한 세트, 제출처 엽서 한 세트, 떡메 열 장씩. 출처들이 기억 안 나서 자막에 작성해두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다섯 도안 들어간 세트 제출처입니다. 도매니저님 출처, 폴라로이드, 시원님 출처, 제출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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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는 다른 분 출처인데 자막에 남겨두도록 할게요. 포토카드들이 들어가고요. 제출처 다 한 세트씩 들어갑니다. 이거는 시소님 출처, 이거는 빈트님 출처 한 장씩, 포장은 돼서 갑니다. 아, 뒷면은 그냥 비슷해서 따로 보여드리지는 않고 있습니다. 멜리님 출처, 솔류님 출처 반세트, 이거는 도매니저님 출처 반세트, 이것도 도매니저님 출처 반세트, 이렇게 들어가서 총 이만 팔천 원 구성입니다. 다음은 이만 천 원 구성이 되어 있고요. 삼천 원 맡겨주신 겁니다. 쿠폰 한 장, 제출처 포티 한 세트씩, 제출처 엽서 한 세트, 제출처 엽서 한 세트, 제출처 엽서 한 세트, 제출처 엽서 한 세트. 앞에 구성이랑 똑같이 열 장씩 떡매들이 들어가고요. 분철이라서 약간 한 장씩 뜯겨져 있는 게 있을 수 있어요. 제출처 폴라로이드 한 세트씩, 엽서들을 좀 많이 넣어달라 해서 하셔서 최대한 있는 엽서들 가지고 오긴 했는데 지금 많이 없어가지고 도매니저님, 도매니저님 출처, 제 출처, 이거는 책갈피입니다. 제 출처, 시율님 출처, 제 출처, 포토카드들, 제 출처, 앞에랑 똑같이 빈틈님 출처 한 장씩. 이거는 약간 뒤에 안 보일 흰색깔 점 같은 게 좀 있어가지고 열다섯 장에 천 원이고 린디님 도안이라서 넣어드렸어요. 저것도 열다섯 장에 천 원으로 한 세트로 잡은 겁니다. 이거는 민채님 출처 반 세트. 이렇게 구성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